네, 매주 금요일 준비되는 이슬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선교사로 계시는 이정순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살람 알라이쿰.
와레이쿰 아살람.
하나님의 평화가
평화가 당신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깃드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자, 지난 시간 정리를 좀 해주실까요?
지난 시간에는요, 우후드 전투 이후에 이제 그 무슬림들의 세력이 약화되는 계기가 됐어요. 그러니까 무슬림들과 그 꾸라이시 부족 간의 그 3,000명 대 700명의 그 전투에 의해서 뭐 메디나를 그 방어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70여 명의 사망자를 잃게 되고 무슬림들이 잃게 되고 그럼으로써 그 전쟁에서 이제 그 주변에 이제 뭐 비무슬림들이나 불신자들 이런 사람들은 그 무슬림이 패배했다라고 생각을 했죠.
네. 네.
그래서 무슬림들의 세력이 약화되는 상황 속에서 이때 당시에 이제 그 주변의 부족들로 인해서 이제 그 위협을 받게 되는 계기가 있었는데요. 6명의 그 무슬림들이 그 이슬람을 가리키러 가는 도중에 포로로 잡혀서 4사람은 죽게 되고 2사람은 쿠라이시 부족에게 팔려가게 되죠.
네.
포로로 팔려가게 되고 그 과정에서 결국에는 그 6명이 다 죽게 돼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6명의 무슬림들이 그 사망하게 됨으로써 그 무슬림들의 그 세력이 더 약화되는 계기가 되게 되죠. 그래서 메디나에서는 그 유대인들의 그 계속적인 이제 공격이 있게 되거든요. 또 그 주변 부족의 이슬람을 전도하도록 사도 무함마드께 요청을 하죠.
그 전에 6명이 죽임을 당했잖아요, 사실이요.
예. 네, 네, 예.
그래서 상당히 무슬림 쪽에서는 꺼려 했는데, 그래도 또 이번에 뭐 파견을 하는군요.
네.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그 아부바라는 주변에 이제 그 부족들로부터 굉장히 그 영향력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신변을 보호하겠다는 그런 이제 약속 하에 처음에는 반대를 했다가 계속되는 이제 요구에 의해서 40명을 파견하게 되는데, 이때 당시 이제 가는 도중에 결국에는 그 부족들 중에 한 사람이 그 다른 부족과 이제 그 가담을 하게 됨으로써 배신을 하게 되죠.
네. 네.
그래서 이 40여 명의 무슬림들이 포위당해가지고 결국 거기에서 다 죽게 되죠.
네. 자, 지금 그 상황을 좀 정리를 해볼까요? 이 시기적으로는 언제죠?
예. 시기적으로는 헤지라, 그러니까 메카에서 메디나로 무슬림들과 그다음에 사도 무함마드께서 메디나로 이주한 이후 그러니까 2년이 지난 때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서기로 따지면은 한 600년 정도. 그러니까 지금 1400년 전이고.
622년에 이제 헤지라가 있게 되고요.
네. 네.
그 헤지라로부터 2년이 지난 이제 3년째 정도 되는 시기죠.
네, 이 코너 처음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말씀인데요.
네.
가까운 얘기가 아닙니다. 그 이슬람의 어떤 그 역사의 초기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시기적으로는 1400년 전이고요.
네.
그리고 지금이야 메카가 이제 무슬림들의 성지지만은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메카가 성지였다가 메디나로 헤즈라 이주를 했어요.
네. 네.
꾸라이시 부족의 어떤 그 탄압에 못 견뎌서.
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공간 상황은 메디나에 무슬림들이 있고 메카에는 반무슬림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네.
꾸라이시 부족이 지금 있습니다.
네. 예.
자, 그래서 지금 첫 번째 바드르 전투가 일어난 다음에 다시 또 우후드 전투 끝나고 난 그 상황을 말씀하고 계시죠.
네. 우후드 전투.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 무슬림들이 계속적으로 공격을 받게 되면서 이제 이때 당시 메디나에는 이제 그 유대인들, 주로 이제 유대인들이 그 무슬림들을 공격하는 대상이었었죠.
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이슬람, 그러니까 무슬림들과 그 상호 메디나 조약을 맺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이제 기회를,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무슬림들을 그 세력을 약화시킬 수 있는 그 계기를 엿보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이제 그 아까 그런 상황들이 계속 약화되는 계기가 됐기 때문에 이때 이제 그 또 메디나 유대인들은 사도 무함마드를 그 살해하기 위한 또 계획을 세우게 돼요.
네.
그래서 그 사도 무함마드께서 그 메디나의 그 유대인들의 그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방문했을 때 이제 죽일 계획을 세웠는데 이때 당시에 그 지브릴 가브리엘 천사의 그 계시를 받고 무사히 돌아가게 되죠. 이래서 이 계획이 살해 계획이 탄로나게 됨으로써 이제 결국에는 이때 당시에 그 유대인들을 메디나에서 더 이상 그 같은 동맹을 맺은 뭐라 그럴까요? 무슬림들과 동맹을 맺은 부족으로서는 같이 메디나에 있을 수 없게 되는 이제 그래서 결국에는 그 메디나에서 추방하도록 결정을 내리죠.
부족들, 네. 유대인들을, 네.
네, 그래서 이제 10일간의 기회를 주고 추방하도록 하는데요.
유대인들이 좀 가만히 있고 조용히 있었으면은 잘 공존을 했을 텐데 왜 괜히 나서가지고 우리 한국말로 하면 좀 머리 굴리다가 괜히 추방당하는 그런 꼴이 됐어요.
네, 예. 그 유대인들의 믿음은 어떻게 보면 가장 이슬람과 가까운 그 종교예요.
네. 그렇죠. 선민의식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예, 그 유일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종교로서 그 다른 우상이나 이런 것들을 배제하고 있기 때문에 이슬람과 가장 가까운 믿음을 가진 종교로서 어떻게 보면 그 사도 무함마드를 계속적으로 이렇게 지원해주고 아마 그 사도 무함마드의 믿음을, 그러니까 이슬람을 따라야 되는 그 유대인들이 만약에 따라야 됐었겠죠.
네. 도와줄 수 있는데, 네.
그게 옳은 신앙의 길이죠.
그것은 무슬림 쪽에 생각하시는 거고요. 유대인들이야 뭐 그 국가 아닙니까? 민족 아닙니까? 그 당신들의 민족, 네.
그러니까 이제 자신들이 어떤 그 선민 사상에 의해서 믿음이 가장 가까우면서도 그 자기 부족에서, 그러니까 유대인에서 그 선지자, 그러니까 사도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거기에 대한 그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질투가 지나치면 이제 시기가 되죠.
네.
그래서 그런 거에 의해서 계속 이슬람을 배척하는 계기가 되게 되죠.
지금도 그런가요?
그래서 이제 그 지금 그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의 그 분쟁이 지역 분쟁이죠.
네.
근데 그런 것들이 계속 되는 거죠.
이 뿌리는 이때부터였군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이제 그 유대인들은 그런 상호 보호 조약을 맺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이제 그 위협을 하게 되죠.
네.
그래서 그 바누 주 부족이었던 바누 나디르 부족에게 이제 경고를 하게 돼요. 그 만약에 10일 기간에 그 기간을 줬는데도 떠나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신변을 보호를 할 수 없다. 그래서 이제 뭐 떠나야 된다, 아니면은 여기에 계속 머물러 있어야 된다 의견이 팽팽하게 됐는데, 예, 이때 당시에 그 압둘라 이븐 살룰은 유대인의 지도자였는데 이제 이슬람으로 그 입교를 했던 사람이었거든요.
유대인들 사이에, 네. 네.
근데 이제 이 압둘라 이븐 살룰은 그 의견이 그런 팽팽한 가운데에서 군사 2,000명을 지원해 줄 테니까 절대 메디나를 떠나지 말라라고 이제 하게 되죠.
네. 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뭐 일단은 유대인들이 바누 나디르 이 주 그 부족이 메디나에서 떠나게 됨으로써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을 가장 지지하는 후원자가 없어진 그러죠.
기반이 무너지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절대 메디나를 떠나지 말라. 그러니까 일단은 그 자기가 그 유대인들을 구해주겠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전쟁을 선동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여기에서 그 버텨라. 근데 이때 당시 이제 결국에는 10일이 지난데도 떠나지 않게 됨으로써 이제 그 무슬림들의 어떤 그 계속적인 이제 공격을 하게 돼요.
네.
그래서 이때 당시 이제 뭐 그 종려나무라고 이 나무를 불태우면서 위협을 하게 되죠. 떠나도록. 왜냐하면 이제 이때 당시 그 유대인들은 이미 무슬림과 굉장히 그 사이가 벌어진 상태였어요.
네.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그 사도 무함마드를 살해하려는 계획을 세웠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에는 그 안전하게 메디나를 떠날 수 있도록 요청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 사도 무함마드께서는 뭐 일단은 안전한 길을 열어줄 테니까 떠나라. 그래서 이때 당시 이제 그 뭐 세 마리의 낙타에 본인들이 그 챙길 수 있는 모든 것은 다 재산을 가지고 가라 했는데 이때 많은 그 전리품들 뭐라 그럴까요? 자신들의 그 뭐 무기라든가 아니면은 뭐 양식 이 많은 것들 남기고 갔다고 그래요.
네.
그리고 남기고 이제 떠났다고 그래요. 메디나.
세 마리의 낙타면은 별로 많이 가져가지 못했겠네요.
네. 그러니까 1인당 3마리.
네.
네.
1인당.
예.
아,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유대인들이 그 메디나를 떠나게 됨으로써 어느 정도 그 메디나에서는 이제 안정기라고 그럴까요? 평화를 되찾는 그런 계기가 되죠.
무슬림들한테는.
네.
네.
근데 이때 당시 이제 그 우후드 전투 한 1년이 지난 그 1년이 지나서 아부 수피안은 우후드 전투의 그를 승리로 이끌고 메카로 돌아가서 네, 네, 다시 그 메디나를 반드시 공략해서 그 사도 무함마드를 패배시키겠다라고 결심을 했죠.
꾸라이시 부족의 아부수피안. 네. 네.
그래서 그 1년이 지났을 때 이제 다시 그 메디나를 공격할 계획을 세우게 돼요. 근데 이때 당시 이제 아부 수피안의 입장에서는 이 시기가 계속되는 전쟁으로 인해서 그 좀 더 그 시기를 뭐라 그럴까요? 늦췄으면 했어요.
네.
근데 이제 결국에는 1년이 돼서 그 메디나를 공격하자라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2,000명의 그 군대를 이끌고 메디나로 출격하게 돼요.
바드르 전투, 우후드 전투. 이게 세 번째 전투네요.
네. 네.
이번에는. 네.
근데 이때 이제 계속 뭐 바드르 전투, 우후드 전투 이때 그 계속되는 전쟁으로 인해서 이때 또 이때 시기가 굉장히 가뭄이 심했던 시기였어요.
기근이 심했군요.
네.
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계속적으로 만약에 이 전쟁을 해서 만약에 패배했을 때는 뭐 아무것도 얻은 소득이 없죠.
남는 게 없는, 네. 네.
그리고 그런 만약에 전리품이라도 많이 가져가게 됐을 때는 그 기근이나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지만 만약에 여기서 이제 전쟁에서 2,000명의 대군을 이끌고 패배했을 때는 많이 힘들게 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 바드르 지역까지 출전을 했는데 이때 이제 뭐 무슬림들은 또 그리고 사도 무함마드를 선두로 해서 그 바드르 지역에 이제 다시 그 뭐라 그럴까요?
대치를 했습니까?
뭐 파병을 하게 되죠.
네.
그래서 이제 그 메디나를 공격하러 오는 그 아부수피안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8일을 기다리는 동안에 꾸라이시 부족은 다시 되돌아갔다 그래요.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만약에 이 전쟁에서 패배했을 때 그 어려운 상황은 그러니까 뭐 기근이 심하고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패배에 대한 두려움이었겠죠.
<laughs> 왜요? 네. 네. 네, 네. 어떤 뭐 리스크가 너무 컸나요? 위험도가 너무 컸나요?
네, 그래서 이때는 그 결국에는 그 전쟁이 이루어지지 않고 이제 돌아가게 되었어요.
네. 네.
얼마 후에 이 대상로 있잖아요.
네.
이 대상로에는 또 굉장히 많은 이렇게 습격을 당했다고 그래요.
그 무역로라고 할 수 있죠.
예, 예, 예.
네.
그 대상로를 계속적으로 습격을 당하게 됨으로써 그 대상에서 얻은 그 소득들을 많이 잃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지역이 이제 뭐 다우마트라는 그런 지역이었는데, 예, 음.
잠깐만요. 그 정리를 좀 해볼까요? 대상을 하는 사람들은 꾸라이시 부족 아닙니까?
아, 이때 당시 이 대상로는 이제 그 메디나에서 뭐 샴지방으로 이제 그 대상로를 이제 무슬림들이 확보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샴지방하는 무슬림들이 했군요. 네. 네.
뭐 이 대상로를 이제 꾸라이시 부족은 이 대상로를 갈 수가 없게 된 상황이었죠.
네. 금방 하신 말씀은 지금 무슬림들의 어떤 그 무역상들이 습격을 당했다는 얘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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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다우마트 잔달 지역이라는 이 지역은 어떻게 보면 좀 그 중요한 지역이었는데 이 지역이 계속적으로 공격을 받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제 그 사도 무함마드께서는 이 지역에 이제 그 군대를 파견해서 그 도둑들을 없애기 위해서 이제 공격을 했어요.
네.
평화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때 당시에 이제 그 유대인들,
네. 유대인들은 뭐 아까 말씀하셨죠. 뭐 10일 만에 추방당한. 네.
네, 그러니까 바누 나디르 부족이 그 메디나에서 추방을 당하게 됐는데,
네.
아까 메디나의 상황이 뭐 아까 바드르 사건, 쿠라이시 부족이 되돌아갔죠. 그리고 뭐 다우마트 잔달 지역에 그 공격을 하게 됨으로써 도둑을 근절시키고 이런 상황 속에서 뭐 계속적으로 그 메디나는 도시 안전을 보호하기 위한 이런 새로운 그 계획들을 세우게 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바누 나디르 부족이 이제 메디나에서 추방당하게 돼서 이 부족들이 이제 뭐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은 근데 더 이상
발 붙일 데가 없습니까?
발붙일 데가 없다 그럴까?
네.
그래서 결국에는 유대인들의 주 부족들 있죠. 이 부족장들이 그 메카로 가서 꾸라이시 부족과 그러니까 상의를 하게 돼요.
네.
결국에는 이제 메디나를 공략하자는 거죠.
연합전선을 피자는 얘기네요.
네.
네.
그래서 지금까지 그 무슬림들과 전쟁을 치렀던 모든 그 아랍 부족들을 다 회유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때 이제 그 아부 수피안의 꾸라이시 부족은 뭐 4,000명, 그리고 주 그 지금까지 그 무슬림들과 계속적으로 싸웠던 이제 다른 부족들, 아랍 부족들의 그 아랍 부족들과 또 유대인들 이렇게 해가지고 6,000명, 그래서 10,000명의 그 군대를 동원하게 돼요.
오, 상당한 대군이네요. 네.
결국에는 유대인들에 의해서 이 10,000명의 군대가 동원이 되게 되죠.
유대인들이 참 머리가 진짜 좋은가 봐요.
네.
네.
<laughs>
현대 와서도 전 세계 뭐 어떤 경제력으로 따지자고 한다면은 경제권을 가지고 있는 상당수의 퍼센테이지가 유대인들이라고 하는데,
네. 네. 뭐 또 지도자들의 뭐 우회 그 몇 프로가 뭐 예.
지도자들도, 네, 큰 티가 안 나서 그렇지, 네, 뭔가 좀 무섭습니다.
<laughs> 네.
2400년 전에 이렇게 서로 나쁘게 얘기한다면 계략을 짠 것인데요.
네, 예.
네, 어쨌든 무슬림들이 상당히 지금 궁지에 몰렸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 10,000명의 군대가 아부 수피안의 지하에 이제 메디나로 공격을 해오게 되는데요.
네,
이때 이제 이 소식이 뭐 메디나에 이제 전달됨으로써 이제 10,000명의 군대는 정말 그 상상할 수 없는 군대죠. 뭐 지금까지 그 3,000명과 700여 명의 군대가 싸웠을 때도 뭐 메디나를 보호할 수 있었는데 이때 10,000명의 그 군대가 뭐 메디나로 공격해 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어떻게 뭐 달리 뭐 대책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렇죠. 네. 네, 중과 부적이라.
네, 예, 그렇죠.
네, 너무, 너무 많아버리면 안 되죠. 네.
그래서 너무나 이 많은 연합군에 의해서 이 공격이 되고 또 어떤 그 군대라든가 뭐 병력 이런 또 뭐 무기 어떤 그 뭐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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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들이 뭐 무슬림들로서는 뭐 감히 따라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네.
뭐, 질이라고 할까요? 네. 요즘 아이들 말로 할까요? 게임도 안 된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때 당시에 그 살만 알 파르스는 메디나 주변에 그 참호를 파자. 그러니까 그 메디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예, 예, 성주위에, 예, 네,
네. 성을, 그, 성 주위에 이렇게 둘러서 이렇게 차보를 파고, 그에다 물을 이렇게 넣거든요. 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참호를 파가지고 벽을 만들어서 그 요새를 만들자는 그런 계획을 세우게 돼요.
네. 네.
그래서 이 살만 파르스의 이제 조언으로 엿새 만에 참호가 완성이 되게 되는데요. 무슬림들은 모든 그 인원과 뭐 장비 이런 것을 동원해서 엿새 만에 참호를 완성시키죠.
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제 그 뭐 이렇게 사도 무함마드도 직접 이때 그 참호를 파는데 같이 동참을 했는데 아주 큰 그 돌덩이를 발견했다고 그래요.
땅을 파면서, 네.
예, 파다가. 그래서 이 돌덩이는 아무도 누구에게 팔 수가 없는 그런 큰 돌덩이를 발견했는데, 그래서 이제 그 무슬림들이 사도 무함마드께 와서 요청을 했어요. 이것을 어떻게 파야 되는데 할 수가 없으니 도움을 달라. 그랬는데, 그래서 이때 사도 무함마드께서는 그 정으로 이렇게 첫 번째 정으로 이렇게 때렸을 때, 이때 그 사도 무함마드께서는 샴 지방의 그 열쇠를 받았다라고 그래요.
네. 참, 잘 이해가지 않습니다. 아, 다른 사람들이 캘 수 없는 큰, 뭐, 큰 돌일 수도 있고 단단한 돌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사도 무하맛이 정으로 쪼았어요.
예, 예,
이렇게 한번 쪼았는데, 네.
예, 그러니까 첫 번째 종으로 때렸을 때, 그, 예,
샴 지방은 뭐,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무역로 상당히 그 뭐 무슬림이나 꾸라이시 부족이나 삼지방과 이렇게 무역 대상 그 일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땅이에요.
네. 그러죠. 네. 네.
네.
그리고 뭐 큰 지역이죠.
그런데 큰 지역이고, 네.
샴 지방 자체가. 근데 그 지방으로 가는 그 문의 열쇠를 받았다. 그런 모습을 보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음,
그리고 두 번째 그 정을 내려쳤을 때 페르시아 왕의 그 집 열쇠를 받는 모습을 보았다.
네. 열쇠를 받는다는 얘기는 곳간 열쇠를 <laughs> 얘기.
그러니까 <laughs> 페르시아 왕의 집을 들어가는 그 열쇠를 사도 무함마드께서 받았다는 거죠.
네.
그리고 세 번째 그 정을 내려쳤을 때 예멘, 그러니까 그때 당시 예멘은 가장 어떻게 보면 그 주변 그 아라비아 반도에서는 가장 번성한 지역이었어요.
아, 지금은 작은데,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예멘이라는 땅이 옥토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지리적으로는 상당히 비옥한 그런 땅이었기 때문에 뭐 이때 당시 이제 그 아라비아 반도에는 뭐 그 주로 그 농사나 이런 것들은 이루어지지 않았잖아요.
네.
그래서 예멘 이 지역은 좀 비옥한 땅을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좀 번성한 왕국이었죠. 근데 그 예멘의 그 왕국의 열쇠를 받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그래서 결국 이 의미는 뭐냐면은 앞으로 그 샴이나 샴 지방이나 페르시아나 예멘은 이슬람으로 그러니까 입교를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슬람으로
이슬람 세력권 안에 들겠다. 네.
그런 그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이 세 번의 그 열쇠를 받은 것을 이제 그 후에 사도 무함마드께서 말씀하셨는데, 나는 하나님께 맹세컨대 나는 지금 이곳에서 그 예멘의 그 사나시아라는 그 이제 주, 그러니까 수도라고 그럴까요? 그 수도에 들어가는 문들을 보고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그 예멘의 사나시는 수도였는데 그 수도로 들어가는 문을 지금 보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그래서 이것은 앞으로 그 예멘이라는 그 왕국이 이슬람을 믿게 될 것을 예언을 하셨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참호는 결국 이런 과정 속에서 그 참호가 완성이 돼요. 그래서 이 참호를 이제 그 칸다크라고 그래요.
6일 만에, 네.
칸다크. 아랍어로. 네.
참호라는 표현을 아랍어로 깐다크?
네, 예, 칸다크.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뭐 다음 시간에 들려줄 말씀이 그 칸다크 전투에 관한 이야기예요.
아, 네.
예.
지금까지는 바드르 전투, 우후드 전투의 지명이었는데, 아, 세 번째 전투는 참호 전투군요.
예. 예. 네. 그러니까, 네, 10,000명과 그 무슬림들 간의 그 전쟁인데, 이때 이제 참호를 파서 그 전쟁에서 전쟁을 하게 되죠.
네. 네. 네.
자, 오늘 이정순 씨, 칸다크 전투, 즉 참호 전투 이전까지 말씀하셨어요.
네.
네. 이슬람들, 무슬림들이 상당히 안정기에 접어들었고, 조금 더 이렇게 세력을 좀 확장시킬 수 있으면 좋겠는데, 계속되는 어떤 유대인과 쿠라이시 부족의 어떤 그런 방해 공작.
네. 계속 좀 난관에 부딪히게 되죠. 네. 네.
자, 다음 시간 기대가 되고요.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السلام عليكم.
와알라이쿰 아살람.